최신 영상은 인기 드라마 시리즈 장윤과 길재의 임신 의혹을 둘러싸고 널리 퍼진 유튜브 루머를 파헤친다. 시청자들이 Part 일에 몰입하는 동안 내러티브는 놀라운 반전을 가져오며 시청자들을 곤경에 빠뜨렸습니다. 스토리라인에 눈에 띄는 긴장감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불운한 커플의 미래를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예측할 수 없는 결말 공개. 처음에는 두 주인공이 어느 운명적인 밤에 대담한 탈출 끝에 마침내 행복을 얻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두 사람의 거부할 수 없는 케미스트리는 시청자들로 하여금 두 사람의 러브스토리를 열렬히 응원하게 만들었다. 그러나 작가의 계획은 달랐다. 스토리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전환되면서 장윤과 길재가 서로 다른 여행을 떠날 운명이라는 사실이 드러났다. 당초 계획은 여관에서 하룻밤을 보내고 다음날 아침 출발할 예정이었지만 갑작스럽고 예상치 못한 반전이 펼쳐졌다. 이야기의 핵심 인물인 김새는 두 사람의 출발과 별거에 대한 논의를 우연히 듣게 되었고 장윤과 길재가 헤어질 수밖에 없는 가슴 아픈 결말을 맞이하게 됐다. 이 부 공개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는 가운데 이 복잡다단한 사랑 이야기의 앞날에 대한 추측이 난무하고 있다. 일각에서는 장윤과 길재가 이 년 뒤 아이를 낳고 재회할 수도 있다는 등 원치 않는 임신 가능성을 제기하기도 했다. 흥미로운 임신 이론 평가. 임신 이론이 흥미를 불러일으키는 반면 서사 내에서 실질적인 증거가 부족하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친밀한 장면이나 중요한 힌트가 없기 때문에 이 이론은 가능성이 없어 보입니다. 더욱이 두 사람의 이별 시기는 로맨틱한 전개의 결정적 순간에 은혜와 종종의 방해로 점철되어 이론의 신뢰성을 더욱 떨어뜨린다. 이 드라마는 전형적인 로맨스 스토리의 관례를 따르지 않고 예상치 못한 서사 방향의 여지를 남겨둔다는 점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적 혼란 탐구. 그 운명적인 밤에 등장인물들 사이에서 소용돌이쳤던 감정을 상상하면 그들의 정신 상태에 대한 의문이 제기됩니다. 곧 헤어질 것을 알면서도 과연 그들은 진정으로 평화롭게 잠을 잘 수 있었을까? 미래를 둘러싼 불확실성, 발견에 대한 두려움, 잠재적인 결과에 대한 기대가 그들의 밤에 그림자를 드리울 것입니다. 새벽이 밝아오자 길재가 이별하며 눈물을 흘리는 모습은 두 사람이 겪는 감정적 혼란을 암시하며 시청자들에게 지속적인 여운을 남겼다. Part 이에 대한 기대감. Part 일의 달콤 씁쓸한 결말은 내러티브 내에서 전략적으로 타이밍이 맞춰져 있어 러브스토리는 중단되고 시청자는 Part 이에서 해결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임신 반전으로 스토리라인이 복잡해질 수 있지만 드라마의 주요 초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반드시 전통적인 낭만적인 재회일 필요는 없습니다. 팬들이 흥미진진한 이야기의 계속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가운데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장윤과 길재의 관계가 여전히 불확실함에 둘러싸여 있어 Part 이가 매우 기대된다는 점이다. 결론, 이 영상은 장윤과 길재의 임신설을 둘러싼 루머와 드라마 일부의 예상치 못한 전개를 요약적으로 분석한다. 계획되지 않은 임신을 둘러싼 추측에도 불구하고 구체적인 증거는 아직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이별의 밤, 인물들이 겪는 감정적 혼란이 인정되면서 복잡한 사랑 이야기의 운명이 마침내 펼쳐질 Part 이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